오늘 역대상 1장에서 9장까지는 600명이 넘는 사람들의 이름과 함께 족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600명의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한 사람에 대해서 존귀한 자라고 성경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건 누구예요? 야베스예요. 여러분, 야베스는 고통스럽다는 의미입니다. 야베스는 그의 어머니 마음을 너무나 근심되게 하여서 그가 태어났을 때 그 어머니는 그를 고통스러운 자라는 이름을 붙여서 야베스라고 부른 거예요. 그러나 야베스는 600여 명의 사람들 중에 존귀한 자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무엇이 그로 하여금 그러한 인물이 되게 했으며 특별한 조명을 받게 만든 것이겠습니까? 첫 번째로 야베스는 하나님께 대한 절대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는 단지 특별한 믿음을 소유한 평범한 사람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베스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여러분, 야베스의 믿음이 하나님께서 그의 목적과 그의 꿈을 이루어 주실 것으로 믿도록 만들어 준 것입니다. 그러므로 재능보다 중요하고 능력과 교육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불리한 조건이 뭡니까? 슬프다, 괴롭다는 이름을 가진 그 야베스, 야베스보다 더 불행할까요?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야베스도 일어났어. 존귀한 자로 사고 영향력 있는 사람을 삶을 살았던 것처럼 여기 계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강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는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야베스는 강한 소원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뭘 열망하고 있어요? 여러분, 무슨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까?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복의 복을 더하시고 나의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야베스의 이런 간구는 자신이 관리하고 지배할 수 있는 땅을 넓혀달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삶의 영향력을 확대시켜달라는 겁니다. 여러분, 야베스는 이런 강렬한 소원과 위대한 열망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위대한 열망, 소원을 품기를 원하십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의 말씀에 보면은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 하나님 그 소원을 따라서 우리를 통해서 일을 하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나이가 얼마 들었든 내 남은 삶이 얼마이든 우리 하나님 앞에서 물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어떤 삶을 지향하기를 원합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원합니까? 어떤 인물로 살다가 가기를 원합니까? 오늘 우리 성안교회 공동체가 이런 비전, 이런 열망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 소원을 품은 사람들이 뭐 할까요? 세 번째, 야베스는 기도의 비밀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자이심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기도가 뭔가요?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야베스의 기도에는요, 굉장히 구체적인 기도입니다. 내 영토를 넓혀주세요. 무엇이 우리의 소원과 열망을 선한 것이나 악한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그것은 소원과 열망 뒤에 있는 동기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소원이 선하다면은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야베스의 기도의 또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었습니다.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간구하였습니다. 왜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더 많은 비판을 받습니다. 우리가 더 넓게 지경을 넓히면 더 많은 원수들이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합니다. 잘 되면 잘 될수록 사람들의 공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나님 나를 좀 불쌍히 여기시고 주의 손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야베스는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신 분인 것을 믿습니까? 정말이십니까? 여러분과 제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금도 늦지 않습니다. 남은 내 인생이 얼마쯤일지 모르지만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강렬한 소원을 품고 남은 시간들을 쏟아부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하시는 그 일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